잘라볼게. 자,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이래놓고 음침하니까 따닥따닥 붙었거든요. 이게 하얗게 이 응애 깍지벌레가 다 죽을 수 없어. 다 말라비틀 죽었다고. 이게 원래 살았으면요 색깔이 약간 진한 색이면서 이렇게 터트리면 여기서 피가 나온다고. 지독한 놈들이 이거요. 응애 깍지벌레 이거. 알죠? 이거 싹 죽었어. 내가 이걸 여기다가 그냥 이게 분무기로 확 뿌려놨거든. 이렇게 이렇게 서로 번 이렇게 해놨거든. 이렇게 한번 해놓고, 이렇게 한번 해놓고, 지가 버텨? 다음날 또 안 뿌렸어. 그래놓고 생수병 병마개. 자, 여기다가 보세요. 벌써 흘려요. 자, 여기다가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여기 병마개 새거. 그리고 이거는 받아, 이렇게 받아, 딱 받아. 이걸 흔들어. 이게 거품하고 이게 베이킹소다하고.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자, 오늘은 뭐 알려드릴까? 지금 날씨가 막 깜깜해져. 오늘은 제가 우리 공사하다 보면 같이 이렇게 협력업체가 있어요. 협력이 아니라 좀 같이 이렇게 좀 일도 서로 이렇게 부탁도 하고, 좀 그분이 나이가 좀 우리 아들뻘인데 좀 이렇게 좀 수족관 있죠. 실내 수족관 이렇게 돌로 싸우고 막 이렇게 나무도 심고 뭐 이렇게 고기도 왔다 갔다 하고 그 사업을 하는데, 오늘 갑자기 자기들이 이렇게 공사를 해주다 보니까 막 해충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한다고 나한테 의리로 왔어요. 부탁으로. 자기들은 물고기는 잘하는데 이렇게 뭐 수족관 만들고 나무 이렇게 실내 수경재배하는 게 있죠. 물속에서 크는 화초도 하고 막 주변에다 이렇게 했는데 만들어줬는데 한 6개월 지나니까 그냥 해충이 그냥 막, 왜 그러냐면 해충이 건조하면은 응애 깍지가 이렇게 굉장히 좋아한다고. 건조하고 이게 통풍이 잘 안 되면 또 저렇게 수족관 막 이렇게 폭포 만들고 막 나무 막 심고 해갖고 막 하면 습기가 많잖아요. 그러면 그런 데는 세균성 곰팡이병이 많아. 예? 진짜 흰가루병부터 시작해갖고 곰팡이성이야. 내가 거기서 이걸 몇 개 따와봤어. 거기다가 과일나무를 막 한쪽에 심었더라고. 이렇게 조명 때려가지고 습기 많잖아. 근데 내가 진짜 이거 따왔다니까. 이걸 내가 이걸 지금 이거 따왔어. 이게 맞춰봐요 뭔지. 야, 세상에 그 빌딩 안에 요게 내가 따왔어. 볼라. 이게 볼래요? 내가 지금 알려줄래. 이거 벗겨봐.
이게 벗겨봐. 이게 벗겨봐. 이렇게 까볼게. 이게 까볼게. 이게 거기다가 <laughs> 귤나무를 심었는데 <laughs> 귤나무가 이게 세균성 곰팡이병이 걸려가지고 그 실내가 이게 어떻게 돼? 이거 곰팡이 포자 날리는 거 봐. 이거 포자 날리. 이게 빌딩 안에 이게 이 포자가 이렇게 이게 조명만 거기에 때리니까 그러지. 요게 이게 퍼지니 얼마나 이게 봐요. 이거 봐 이거. 나 이거 깜짝 놀랐어 이거. 세상 이렇게 놔두고는 이제 와서 이래도 안 되고. 근데 그래서 그거 실내 거기서 막 커피도 먹고 한쪽에서는 막 이렇게 막 빵도 먹는데, 근데 거기서 막 농약은 칠 수 없잖아. 안 그래요? 큰일 나잖아. 이거 농약을 어떻게 치세요? 막 포자가 나나 이거. 이걸 내가 옆으로 몇 개 따와봤어요 이거. 아이고 심각하더라고. 그 내가 그 아들 같은 사장한테 그랬어. 아니 공부 좀 제대로 하고 이렇게 공사를 했어야지. 공사해가지고 6개월 1년 지나니까 이제 이 탈이 나는 거야, 이제 탈이. 그래서 우리가 진짜 40년 넘은 사람들은 산전수전 다 겪었잖아요. 누가 뭐 그런 데다 그거 만들고 싶지 누구는 그런 공사 들어와도 안 해. 왜 그냥 분명히 이게 화초들이 버티지 못할 환경이 된다고. 처음에는 이쁘고 좋지. 와, 얼마나 이뻐. 사진 찍고 앉아서 사진 찍고. 아, 이런 거 옆에 알려있는데 이렇게 앉아서 사진 찍고 있더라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지. 그더니 저 아들 같은 사장인데 그도 그 사람이 데리고 다녀서 뭐야 여러 사람 먹여 살리는데, 근데 내가 오늘 농약은 칠 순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걸 알려주고 왔어요. 왜냐면 전에 내가 이거 다 실험하거든. 봐봐요. 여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봐봐. 여기 병이 이렇게 제대로 하죠. 봐봐요. 병이 희끄덕 깨워져. 예? 이거 내가 요거 <laughs> 요렇게 생긴 병이 그 잔뜩 있더라고. 나는 이렇게 내가 이렇게 치료해서 깨끗이 만들었다고. 똑같은 나무인데. 자, 요렇게 요거 말리향도 내가 이렇게 깨끗이 만들어 놨잖아. 예? 그러니까 내가 그걸 내가 지금 하나 따볼게. 자, 잘라볼게. 자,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이래놓고 음침하니까 이게 보여? 이게 보이냐고 이게요. 이게, 예? 이걸 내가 지금부터 어쨌든 제가 실험해가지고 효과 봤으니까, 예? 지금부터 한번 잘 배워봐요. 예. 곰팡이성 세균에다가 막 깍지벌레, 응애벌레 이런 게 나오면 이제 밖에 실외가 있게 되면은 저 난황유라고 계란 노른자하고 기름하고 이렇게 적당한 비율을 섞어 가지고 그는 물로 팍 이렇게 저기 하고 잘 섞어서 그걸 싹 뿌리면은 얘네들이 숨 못 쉬게 숨구멍을 다 막아버리거든. 그래갖고 질식되게 죽이거든. 이게 저 햇빛 잘 들어오는 이렇게 이제 뭐 베란다나 그렇자면 밖에 실외에 있죠. 그런 데는 그렇게 이제 친환경으로 그렇게 해서 잡거든. 근데 이게 실내잖아요. 실내는 습기가 많은 데는 난황유가 안 돼요. 뿌려봤자 그게 빨리 말라야 하는데 말리질 않아요. 이게 말리질 않는다. 이 난황유는 계란 노른자하고 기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계란 노른자가 그 식용유하고 만났을 때는 이게요, 기름이 이게 분해가 안 되잖아, 물하고. 근데 계란 노른자하고 식용유하고 섞으면은 이게 잘 섞인다고. 이렇게 잘 섞여. 하고 뿌리면은 해충이나 이런 곰팡이성 그 갖다가 뿌리면은 그게 이제 그 달라붙어 가지고 걔는 질식사 시키거든. 이렇게 숨 못 쉬게. 이제 실내 주로 보면 이렇게 그렇게 이제 수족관 그렇게 만들어 놓고 한쪽에서는 커피 팔고 한쪽에서는 이렇게 이제 막 빵 팔고 한쪽에서는 물고기 놀고 물고기 팔기도 하더라고. 근데 그런 데는 습기가 어항이 한두 개야지. 그러니까 난황유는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실내에서는 그래도 이게 습기가 많으면은 대부분이 곰팡이성 병이거든, 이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 봐. 흔들면 이게 곰팡이가 팡팡 나와, 이게. 요걸 내가 이제 실험해서 요걸 딱, 이거 우리 농장을 갖고 오면 안 되거든, 솔직히. 근데 요거 하고 내가 이제 또 요거 싹 친환경으로 어쨌든 지금 만들어서 우리는 양을 많이 갖고 그냥 기계를 쏴버려야지, 이제 요거. 자, 요거 이제, 자, 지금부터 어쨌든 세균성 흰가루병, 뭐 깍지벌레, 그 뭐야, 개각충이라고요. 끈적끈적 대면서 이렇게 막 또 새까맣게 되고 막 그러거든. 또 흰가루병 있죠. 보면 이렇게 나무 끝에 보면 꼭 밀가루 살짝 뿌리는 거 있지. 뭐야, 세제 뿌린 것 같이 흐트흐트흐 하고 막 그러거든. 그게 눈에는 그게 보이지만 그게 참 그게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 이게 원래 저 야채나 이런 것들은 그냥 그 농장에서는 그냥 적당한 그 농약을 그냥 샥 뿌려갖고 그 소독 빨리 안 하면 그 농사 다 망쳐버리거든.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이 실내 이 집에서는 그렇게 할 순 없잖아요. 막 농약을 막 칠 순 없잖아. 아무리 친환경이 좋다고 하지만 보세요. 제가 이렇게 농장을 이렇게 농약을 일부만 갖고 왔잖아요. 이렇게. 저거 잔뜩 있어. 우리도 칠 때는 치야 돼. 바쁘니까 이거 언제 친환경을 관리하고 있어. 그냥 한 번씩 막 하면 왜 그냥 우리는 물건이 다른 데서 다른 농장에서 물건이 들어왔다가 그러니까 다른 농장에서 이렇게 살충을 제대로 못하면 와서 이렇게 막 순식간에 퍼져버리거든 이게. 그럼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약발이요. <laughs> 약발이 어떻게 약발로 샥 뿌리고 또 일 나가야지. 언제 그거 신경 쓰고 있어. 그래갖고 이제 우리는 환기시키니까. 그러니까 이게 해충은요, 우리도 별다른 거 없어. 제일 잘하는 사람이 농장 만드는 사람인데, 농장 만드는 사람도 그렇게 뭐, 이게 얘네들은요, 올 한 해 만약에 이 살충제를 이거 뿌렸다고 하면 내년에 또 그거 뿌리면 또 얘가 면역성이 강해갖고 또 안 들어요. 까딱도 안 해. 이 몇심이 강해져갖고 까딱 안 해. 또 이게 약을 바꿔줘야 돼. 그 요새는 또 해충이 워낙 면역성들이 자꾸 그래서 어쩌자고. 얼른 알려주라고? 알았어요. 그러면 이만큼 와야지. 이거 농약 치우고. 예. 이제 이만큼 와요, 이제. 제가 어쨌든 전에 잘 알려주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자, 지금 알려주는 것도 또 뭐야, 또 새로운 방법이니까 잘 보세요. 자, 이제 흰가루병 같은 거 참 까다롭습니다. 이게 이렇게 막, 이게 습기 차가지고 이렇게 곰팡이들이 이렇게 곰팡이 세균들이 막 이렇게 요거로 이제 뿌려버릴 건데 이렇게 만들었고. 자, 첫 번째 방법, 물. 자, 물입니다. 자, 물 이제. 자, 물, 이거. 물 적당히 갖고죠. 여기 요만큼을 갖고든 요만큼을 갖고든 나는 타기 좋게 요는 3분의 2만 탈게. 오늘은 2리터 병에다가 요게 한 1.8리터니까 1.5리터로 계산해서 1.5리터요. 1.5리터로 계산해서, 자, 여기 있습니다. 어디다 놨어? 퐁퐁을 갖고 왔는데 어디다? 여기 있죠. 주방세제. 주방세제요. 이건 아무거나 상표 상관없습니다. 여기다가 자, 이게 1.8리터니까 2.8리터 2리터다 생각하면요, 그냥 대충 요만큼 하뇨. 그냥 이게 대충이야, 대충. 자, 요거 그냥 우리 주방 세제 있잖아요. 퐁퐁도 있고 뭐 이거 뭐예요, 이게 트리오라고 있네. <laughs> 트리오 된 게 어차피 여기다 보세요. 여기다가 일단은 좀 뭘로 대박을 가, 여기 생수병 병막에 병막. 자, 여기다가 보세요. 벌써 흘려요. 자, 여기다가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여기 병막에다 반만 그냥 하나 타도 상관없어. 그 대신 이거 해놓고 한 서너 시간 있다가 3시간 있다가 세척을 해줘야 한다고. 세척을 이게 샤워를 시켜줘야 한다고. 자, 이렇게 자, 다 탔습니다. 요거 이게 그냥 생수병 물 한 병이라고 생각해요. 요거 좀 덜 했으니까 또 그 다음에 이제 잘 보세요. 이제. 자, 요 식용유는, 아니 식용유라는 지금 자꾸 헷갈려요. 나 지금 이게 난황유 있죠. 계란 노른자로 만드는 방법하고 내가 자꾸 헷갈려서 그래요. 요건 좀 노른자라고 생각합니다. 계란 노른자. 계란 노른자가 물로 기름하고 섞으면요, 확 벌레 이런데 파리 같은 게 파리를 잡아서 여기다 놓고 뿌려버리면 시간이 지날수록 얘가 싹 이게 마르니까 움직이질 못하게, 움직이를 못하게, 움직이질 못하고 이게 싹 말라 비틀어져. 이게 다리도 못 움직여, 날개도 못 움직여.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역하라고. 예. 자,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요. 베이킹. 이거 천연 소재예요. 베이킹소다. 자, 베이킹소다. 자, 베이킹소다. 상표가 상관없습니다. 상표가 상관없어요. 여기다가 자, 손으로 좀 털어서 자, 이렇게 자, 여기다 자, 이렇게 자, 한두 박, 한두 박.
한 대요. 한 마리 아니야. 한 대. 자, 여기다. 자, 두 대. 얘는 손으로 얼마 되면 돼. 요건 식용도 가는 거니까. 두 대. 베이킹소다. 두 대. 두 대요. 분명히 이제 세 대. <laughs> 세 마리 아니요. 세 대. 세 대. 세 대. 곱빼기도 돼. 세 대. 자, 세 대. <laughs> 이게 흰가루병에는 최고예요, 최고. 그리고 이거다 받아, 이제. 이렇게. 받아. 딱 받아. 이걸 흔들어. 이게 거품하고, 이게 베이킹소다하고, 이 주방 세제하고 골고루 섞어, 이렇게. 이게 찬물에다가 이걸 베이킹소다를 하면은 빨리 안 녹아요, 이게. 빨리 안 녹는다고. 이렇게 하고, 예? 한 10분 이상이나 미지근한 물을 하게 되면 가스가 차는데 폭발을 안 합니다. 여기 한번 이렇게 흔들고 바람 한 번씩 빼줘, 이렇게. 예. 막 흔들어, 이렇게. 골고루 다 녹게, 이렇게. 잘 녹게. 잘 녹게 흙이요. 이렇게, 자, 요거 이렇게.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자, 물이 할 말 또 하고 할 말 또 하는 게 아니라 <laughs> 내가 바빠서 댓글을 못 달어. <laughs> 그러니까 잘 보라고요. 이게 봐봐, 여기다 물 생수병 한 병 좀 못 땡긴 데다가 요 퐁퐁 있죠, 퐁퐁. 여기다가 절반 살짝 넘게, 절반 이게 여기다 한 대를 해버리면 양이 좀 많아. 야, 여기가 여기에 보면 병뚜껑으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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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만 넣고, 그리고 베이킹소다 있죠. 베이킹소다를 다시 봉지 보여줘야 돼. 자, 여기 보면 장돌뱅이 구독하신 분들, 연세 드신 분들이 많아요. 이 베이킹소다 싸고 양말, 베이킹소다 싸잖아요. 저 베이킹소다, 예? 싸고 양 많은 거 사와요. 이 마트에서. 이거 하나 사다 놓으면 청소할 때도 좋잖아요. 요걸 요 병마개 있죠. 병마개로 세 대박, 세 대박을 여기다 하나, 둘, 세 대박 놓고 천천히 이렇게 하고, 밑에 가라앉으면요, 밑으로 잘 섞으란 말이에요. 이렇게 잘 섞어. 이렇게 해갖고 요걸 어떻게 하겠어요? 뿌리면 돼. 여기 보세요. 얘 때문에 얘 공부 잘해. 얘가 쳐다보니까 내가 잘 알려줘야 돼. 뻥치면 안 돼. 알았죠? 잘 보라고 그런 게. 얘 공부 얼마나 잘해. 얘가 자세히 보잖아. 알았죠? 자, 이제, 자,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웃으면서 하면서 살고 그래야지, 안 그래요? <laughs> 자, 지금부터 이제 되게 이제, 자, 제일 어려운 방법이다. 제일 어려워. 여기다 넣어서 뿌리기만 하면 돼. 우리는 이런 게 없어. 이런 것도, 이런 거 하나, 이게 우리는 저기 다 큰 것만 있는데, 여러분을 위해서 내가 <laughs> 제일 조그만 데다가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분무기 들통에다 매는 게 제일 작고. 요거 잘 녹이 합니다. 이거.
잘 녹여. 자, 잘 녹여. 자, 그래갖고 여기다가 제일 어려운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다 잘 담게요. 버큼이 나니까. 이게 버큼이 나니까 잘, 잘 녹아야 합니다. 요거서 뭐야, 근데. 이렇게. 여기다 잘 봐요. 자, 자. 자, 자, 이렇게. 이런 건요, 이게 친환경이니까, 뭐 흘려도 되고, 손에 묻어도 되니까, 몸에 좀 묻으면 가서 씻으면 되니까, 이게 뭐 독성 있는 물질이 아니니까, 이런 거 이제 갖다가, 이렇게 요거 내가 가서, 이렇게, 거기서 막 이렇게, 거기서 막 뜯어왔어요. 막 거기 가서, 너무 심한 것들 뜯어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곰팡이, 세균병이 이 습기 차면 이래지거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다 뿌려놓고, 자, 여기 뿌려놓고, 자, 여기, 이것도 봐, 이것도 이제 물속에다가 이거 심어놨더라고. 근데 이게 어떻게 되겠어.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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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이렇게. 테이블에다가 <laughs> 이게 물속에서 잘 큰다고. 얘도 너무 이게 물속에서 얘가 물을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뭐 테이블 야자 같은 거. 근데 얘네들 물이 오염되면 이렇게 된다고. 알았어요? <laughs> 물이 깨끗한 데에서나 가능하지, 솔직히 어항 같은 데는 이게 쉽지 않을 거야, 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이게 지금 감자인 줄 알았죠. 이게 귤이야, 귤. 이거. 아유, 이걸 이렇게 만들어놨어, 세상에. 이거. 자, 이게 귤이요, 귤. 이게 귤. 먹는 귤. 감자가 아니라니까. 내가 실험해줄게, 이거. 자, 이거. 자, 이거, 나 귤 색깔 나오네, 이제. 아, 자, 이제 귤 색깔 나오네. 아유, 이거 봐, 이거. 세상에, 이거. 이거, 야. 이래 놓고 이게 놓으면은 얘가 세균들을 숨 못 쉬어 죽어. 이거 한번 까볼게, 이제. 이 귤이라니까, 이게 귤. <laughs> 이게 실내다 놓은 이거 껍질 지어야지. 아, 이렇게 해놓고, 한, 바깥에다 놓은 것들은요, 이렇게 해놓으면 한두 시간이면, 3시간이면은 얘네 다 곰팡이들 다 세균이 다 이제 이게 숨을 못 쉬어서 다 죽어. 이 세균들은 죽어. 죽으니까 3시간 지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무 많은 집들은 샤워를 시켜줘야 돼. 샤워를. 바빠서 샤워 못 한다고? 그렇게 샤워 많이 이렇게 안 시켜줘도 죽진 않아요. 근데 한번 이렇게 화분이 적당히 이렇게 밖에 있으면 샤워기를 한번 오늘 뿌렸으면 이렇게 이제 실내에 놓은 것들은 햇빛이 쨍쨍 하면은 3시간 후에 한번 샤워 한번 시켜줘요. 이걸 이게 저 베이킹소다는 괜찮은데 퐁퐁은 이렇게 저 이파리 있지, 이파리 여기 숨구멍 있거든. 그게 빵인데 정 바빠도 못 한다고 안 해도 돼요. <laughs> 이게 곰팡이병 중동보다 훨씬 나아요. 자, 이렇게 자, 이런 문제 뿌리고 이렇게 올려놓고, 자 올려놓고, 자, 이렇게 봐. 여기 봐, 이렇게 요건 이게 다 죽었어. 이게 다 죽었다고 봐봐요. 깍지 응이 뭐 이거 다 이게 만져보면 다 죽었어요. 내가 뿌리하고 숨통에다가 없어. 따분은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딱 땄어요. 따닥따닥 붙었거든요. 봐. 이게 이게 이 응애 깍지벌레가 다 죽을 수 없어. 다 말라 비틀어 죽었다고. 이게 원래 살았으면요 색깔이 약간 진한 색이면서 이렇게 터트리면 여기서 피가 나온다고. 지독한 놈들이 이거요. 응애 깍지벌레 이거. 알죠? 요거 싹 죽었어. 내가 이걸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분무기로 확 뿌려놨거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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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번 이렇게 해놨거든. 이렇게 한번 해놓고 이렇게 한번 해놓고 지가 버텨? <laughs> 다음날 또 안 뿌렸어. 그래놓고 또 버텨? <laughs> 다음날 또 뿌렸어. 그리고 5일째 되는 날 샤워 한번 시켜줬더니 어떻게 됐냐. 너 내려와. 내려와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 주저앉을라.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쌩생이 똑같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딱 같아. 이걸 내가 샤워기를 하고 싹 닦아줘야 돼, 이렇게. 근데 저 혹시 깍지벌레 같이 이놈같이 이렇게, 자, 요거 보세요. 요렇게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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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사체가 있어가지고 쫙 달라붙어 다 죽었잖아요. 죽어도 이게 잘 안 나가잖아. 그러면 이거 뿌리고 두 번째 뿌릴 때 칫솔 있죠. 칫솔로 이렇게 다 이렇게 집에서 나무 한두 그루만 있으면 그렇게 해요. 칫솔로 이렇게 살살살 문질르면 이게 다 닦여 나가. 이게 이거 어지간히 샤워로 물 뿌리면 이게 안 나가. 이게 달라붙어갖고 이게 여기다가 요 분무기로 물 이게 뿌려가면서 어떻게 해요? 이게 뿌려가면서 요 칫솔로 이렇게 탁탁 닦으면 싹 떨어져 나가 이거. 예? 그렇잖아. 이빨을 싹 자르고 봐. 내 손을 한 번만 살짝 이렇게 문질러도 싹 나가버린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예, 이렇게 좀 청소해요. 저 이렇게 했고 이제 흰가루병 있죠? 이 하얗게 또 끄시는 병 있죠? 끄시는 병. 나무에 보면 시커멓게 이렇게 시커멓게 이파리가 된 거. 이거 반대로 막 갖고 막 뭐야 이거 매연에 찌든 것 같이 돼 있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뿌려놓고 닦아내야 돼. 그것도 이걸 싹 뿌려가지고 이걸로 닦아내는 거예요. 그거 그렇지 않으면 쉽지 않아요. 그거 그렇지 않으면 이파리 싹 자르고 이파리 새로 뽑아야 돼. 예, 이렇게 뿌려갖고 자 이렇게 뜯어놓고 이렇게 뿌려놓고 흰가루병이나 곰팡이병 이렇게 뿌리면 다 이렇게 뿌린 것들은 다 죽어버려요. 이게 죽어버리는데 요렇게 이제 나무에 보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면 칫솔로 살살살 닦으면 싹 닦여. 예? 만약 욕실이나 어디 갖다 놓고 이렇게 세수대에다가 이렇게 여기다 세수대 받쳐놓고 이렇게 물 살살 뿌려가면서 칫솔로 이렇게 하면요, 뭐 깍지벌레 응애벌레가 사람 깍지벌레 응애한테 물려 죽었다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절대 사람한테 그렇게 해꾸지 않으니까. 나무 얘네들은 저 수액 빨아먹고 사는 응애 깍지벌레 그렇게 해충이지 사람 피 빨아먹고 사는 저 모기가 아니여. 그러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 우리는 막 이거 진짜 벌레를 그냥 이렇게 그냥 막 그냥 이게 무의식으로 다루니까 하도 해봐가지고, 예? 우리하고는 똑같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예. 내가 이게 질수 어떻게라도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려고 이렇게 좀 말이 많은 거예요. 그게 말 많다고 탁 뭐라고 하지 말고 <laughs> 알았죠? 자, 이렇게 허셔 다 해봐. 그래야지 뭐 있어요? 이렇게 하기 싫다 하면 저 살충제 저독성 농약 있잖아요. 매머드 같은 거나 그런 거, 저 다른 농약 또 비오킬 있죠. 비오킬 그걸로 이렇게 물에다가 그 설명서 잘 봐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밖에다 놓고 뿌리든가 그러면 저독성 뿌리시든가 그래요. 이렇게 확실히 뭐 저 해충 못 이기면 벌레도 못 이겨요. 사람이 안 그래요? <laughs> 지금 농약 알려준 건, 이거 살충제 알려준 건 저 광고가 아닙니다. 난 절대 광고 그렇게 하는 사람 아닙니다. 광고 이렇게 그렇게 막 그렇게 막 협찬받고 그런 사람들 아닙니다. 어쨌든 여러분한테 될 수면 자세히 알려주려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이니까 괜히 광고비 받고 이렇게 막 와서 저 이렇게 광고비 받았고 먹고 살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 아니요. 이게 어쨌든, 응? 대로 베이킹소다하고 주방 세제하고 섞어서 한번 해봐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고 이제 다음에 또 봐요. 뭐 들어가냐고? 밥 먹고 자야지. 혼자만 알지 말고 주변에 혹시 이렇게 벌레 때문에 힘들어 막 이렇게 또 한번 해보라고 그래요. 하고 어떤 사람은 잘 된다, 어떤 사람은 안 된다고 그러는데 나는 효과를 보니까 정 안 되면 내가 좀 전에 그 농약 저독성 농약 알려줬잖아요. 매머드하고 비오킬 저 화해단지 가시면 그 저 농자재 파는 데 가면 있어요. 거기 사든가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그 농약 한번 저독성이 한번 쳐보. 금방 가야겠네. 자, 혼자 말지 말고 항상 그러잖아요. 개동네, 솔동네, 말동네 불러가지고 이렇게 알려줬다고. 누가 알려줬냐고. 장돌뱅이 알려줬다고. 구독을 딸랑딸랑 그래. 갑니다. 가요. 다음에 또 봐요. <laughs>